영성학교 11기와 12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 영성학교를 하기 전에는 저는 30분도 기도하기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영적인 체험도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육에 속한 사람이었지요. 그런데 영성학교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체험했습니다. 영의 사람으로 많이 바뀌었지요. 그 중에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11기 때 많은 것을 받았지만 두 가지만 말씀드리고 12기 때 체험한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11기 때 서모세 목사님께 안수받을 때 다른 사람들은 쓰러지는데 저는 이해가 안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옷자락 사역하실 때 기다리면서 <clears throat> 하나님, 서모세 목사님 옷이 예수님 옷자락이라 생각하며 만지겠습니다. 혈루증을 고치신 것처럼 저의 병을 고쳐주시고 은혜 내려주세요 하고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옷에 대자마자 누군가가 저의 양 손목을 세게 내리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는 이마에 시원한 바람 같은 것이 임했고 헉 소리와 함께 저는 뒤로 넘어갔습니다. 물론 제 손목을 치신 분은 주님이셨지요. 주님께서 이처럼 강하게 저를 만나주셨습니다. 그리고 11기 때 저는 영의 춤을 추게 되었습니다. 저는 춤이라고는 전혀 출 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은 정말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킨 것과 같은 놀라운 기적이지요. 무엇보다도 제 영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12기 훈련을 받으면서 6월 22일 기도하는데 갑자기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아는 자가 되게 하소서라는 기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가슴이 아프고 통곡이 나왔습니다. 이 온 세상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다 아는데 왜 유독 우리 인간만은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할까 한참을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심장을 가진 자만이 주의 종이 되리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 기도하는 중 하나님의 심장을 가지지 못한 자 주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이 가슴 아픈 이 마음이 곧 하나님의 마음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아픈 마음이 내 마음인 줄 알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향한 마음이라는 것을 그때 깨닫고 저는 하나님의 그 사랑에 놀라고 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지요. 그리고 7월 5일 기도 중에 저의 이마 미간 사이에 무언가의 힘에 의해서 눌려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혹시 지금 내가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정신을 다시 차려봤지만 확실히 저의 이마와 아랫배에 뭔가 강한 힘이 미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힘은 저의 이마에 더 강하게 임했고 머리는 자꾸 뒤로 젖혀져서 제 얼굴은 하늘을 향하게 되었지요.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이마에는 좀 약하게 임했고 가슴에 강한 힘이 임했으며 가슴 속은 저리는 듯한 것을 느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후 제 영이 민감해졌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기도하는 중 다른 사람의 영이 찾아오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모습이 떠오르다가 가슴이 답답하여 가슴을 치며 그 사람을 <clears throat> 위하여 기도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 중에 가슴이 답답해서 숨이 막힐 것 같은 것도 느끼고 머리가 막힐 것 같은 답답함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7월 18일 꽃사역이 있던 날 영성학교 끝나고 바로 <clears throat> 교회로 가서 기도하던 중 그토록 그리던 주님의 얼굴이 갑자기 보였습니다. 십자가가 교차되는 그 중심에 주님의 얼굴이 보였는데 화가가 그린 듯한 그런 얼굴이었습니다. 힘이 없고 외롭고 초라하고 불쌍해 보였습니다. 주님의 얼굴이 왜 이럴까 생각하고 있는데 더 초췌하고 비참하고 상한 얼굴로 바뀌는 것이었습니다. 그 얼마 전에 제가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려고 막 애쓰려 할 때 하얀 안개와 같은 그 주님의 얼굴 가운데 파란색 다이아몬드 빛나는 그런 눈을 가진 주님의 모습을 보았거든요. 그런데 그런 주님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슬프고 외로운 마치 버려진 듯한 얼굴 모습으로만 보였습니다. 그때 저의 영이 주님의 얼굴을 살포시 안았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십자가 전체 모습이 다 보였어요. 그런데 그 십자가에 벌거벗겨진 몸으로 두 손발이 못 박힌 채 주님이 매달려 있었습니다. 어떤 화가가 그린 것 같은 그렇게 리얼한 모습은 아니었지만 저는 그 모습 속에서 아, 이분이 나의 신랑 되신 주님이시구나. 낮에 꽃사역 할 때 이제 흰 세마포로 갈아입고 신부가 되어서 나와 함께 춤을 추자라고 하신 그분이시구나. 저는 그런 주님의 모습을 보고 주님께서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하시는구나 깨닫고 가슴 절절한 심정으로 울고 또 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한참을 그렇게 울고 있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아름답고 영광스럽고 보석처럼 빛나는 화려한 모습이 아닌 이 초라한 모습이라도 너는 나의 신부가 되려느냐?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때 저는 갑자기 지난 몇 달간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서모세 목사님과 양사라 목사님 그리고 다른 분 예언 기도 중에 너는 사역자가 되리라, 치료하는 자가 되리라, 예언하게 되리라, 상급이 있을 것이다 라는 등 수많은 소망과 기쁨의 예언을 받고 너무 좋아서 듣고 또 들었지요. 그러면서 그래, 빨리 은사도 받고 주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자가 되리라 다짐하며 설레이며 좋아했던 일들이 생각났습니다. 어쩌면 저는 보석처럼 화려하고 빛나는 상급을 주시는 영광의 주님만 바라보고 좋아했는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하염없는 눈물을 흘리며 주님께 저의 마음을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이 아름답고 화려하고 멋진 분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저는 오로지 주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저 컴컴한 우주 공간에 주님과 나 단 둘이서만 있어도 저는 만족합니다. 주님이 저와 함께 계신 그 하나만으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이 나왔습니다. 한 시간을 그렇게 울면서 기도하였더니 내 마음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제가 영성학교를 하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도 여전히 영적인 소경으로 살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영성학교는 저에게 새로운 영의 세계에 눈을 뜨게 해준 귀한 시간이 된 것이지요. 저에게 영성학교를 입학하게 해주신 집사님과 두 분 목사님, 헬퍼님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12기 영성학교 기간 동안 저에게 찾아오셔서 제 마음을 만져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